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22년차 게임 캐스터 전용준입니다. 1999년 그 당시에 저는 한 지역 방송국의 아나운서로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 PC방 열풍과 함께 온라인 게임이 큰 인기를 얻고 있었습니다. 케이블 TV, 인터넷 방송국 등에서 게임 방송을 막 시작하기도 했고요. 제가 있던 방송국도 스타크래프트, 피파 등의 게임 방송을 준비 중이었는데 당시 막내 아나운서였던 제가 맡게 된 거죠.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보니까 게임 시장은 계속 커졌고 앞으로도 더 성장할 가능성이 보였어요. 2000년 7월 세계 최초의 게임 방송국인 온게임넷과 함께 본격적인 게임 캐스터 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게임 중계방송은 기본적으로 스포츠의 시스템을 벤치마킹해서 그 틀을 만들었습니다. 캐스터, 해설자, 선수, 감독, 코치 등등. 이건 스포츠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용어들이잖아요. 게임 캐스터도 야구, 축구 캐스터처럼 객관적인 상황을 전달하는 것이 기본적인 역할이죠. 그런데 그 상황을 본인만의 스타일로 감정을 넣어서 전달하게 되는데 여기서 캐스터의 개성이 드러납니다. 저는 시시각각 변하는 경기 상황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표현하는 저만의 방식이 좀 더 열정적으로 혼신의 힘을 다해 멘트를 하는 소위 샤우팅, 그런 제 개성이 만들어지게 됐죠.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는 10만 명의 관중이 함께했던 스타크래프트 결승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도대체 몇 만입니까? 10만 정도 되는 이 많은 팬들을 모시고 저희.
당시만 해도 시간 낭비다, 음지 문화다, 게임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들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 경기를 통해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밝고 긍정적인 측면을 보여줄 수 있었던 거죠. 다음으로 인상 깊었던 순간은 전 세계 4만 명의 팬들과 함께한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챔피언십 결승전이었는데요. 기존 스포츠나 엔터테인먼트 산업 못지않게 e스포츠도 새로운 문화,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계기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게임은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한국은 e스포츠 종주국답게 거의 모든 세계 대회를 석권한 게임 강국이죠. 저는 대한민국 게이머들이 그 주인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게이머들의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 국내 게임사들의 기술력이나 게임 산업에 대한 투자도 세계적인 수준으로 급성장할 수 있었으니까요. 게임은 제 인생의 프라이드, 곧 자부심입니다. 방송인으로서 게임을 선택한 제 판단에 대한 자부심이 있고 지난 20여 년 동안 세계적인 게이머들과 함께 방송할 수 있었던 제 능력에 대한 자부심도 있습니다. 저는 게임을 선택했고 게임은 저를 이끌어왔습니다. 함께 성장한 거죠. 게임은 삶의 일부분이며 우린 단지 게임 산업의 소비자 역할에 그치지 않습니다. 게임 속에서 건전한 커뮤니티를 만들기도 하고 때론 분석과 토론을 통해 적극적으로 게임 문화를 바꿔나가는 생산자기도 합니다. 또 7조 원 규모의 게임 컨텐츠 수출, 10만 개의 일자리를 함께 만들며 세상을 변화시키기도 하죠. 게임을 플레이하는 우리 모두가 게임 체인저라고 생각합니다.
시작! 하겠습니다.
나는 캐스터입니다. 그리고 나는 게이머입니다. 아이머게이머. 지금 아이머게이머 챌린지에 동참해주세요.